페어 북앤컬처.
잠깐 다녀왔는데 벌써 정이 가득해.
진짜 몽글몽글해지는, 엄청 잘 갖추어져 있어. 안에 막 들어와 있는 부스들도 그렇고, 작가랑 막 그런 소통하고 교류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도 그렇고, 스테이지별로 해가지고 뭐 무대 같은 것도 있고, 뭐 뮤지컬, 일요일엔 뭐 김창완 밴드도 오고.
발 색깔 입고 올 걸 그랬나?
내가 어제 색깔 입을 거라고 스포까지 했다는데 닦는 생각이 있었지. 나 근데 그걸 딱 보자마자 알았지.
뭘?
파주에 집 보러 가는 사모님 컨셉이구나. <laughs>
<laughs> 뭔가 되게 오빠는 되게 잘 어울리거든. 지금 이 공간과 굉장히 약간 우드우드하고 근데 나 되게 공격적이야.
여기랑 뭔지 알 것 같아. 차분한, 그래서 여기 책 다 사면 얼마라고요?
<laughs> 걸어 다닐 때 똑깍 똑깍.
응. 먹어볼게요. 데리야끼 좋았다. 소스 좀 치지?
나 진짜 별로 안 먹고 싶거든? 맛있어. 오빠 파랑 먹어봐.
<laughs>
진짜 맛있다.
평소엔 파가 그렇게 싫은데 여기서 있는 거는 맛있다.
오빠 다 먹어. 안 돼. 이거
앙해, 앙. 다음 거 뭐 먹을지 봐봐.
안 먹어. 너무 재밌다.
진짜 재밌다.
짠.
하고 밀어붙인다고, 밀어붙인다고. 1번.
1번.
이거는 2번은 우표 같은 거 붙이는 거야.
맞아.
2번이래요.
저런.
그러면 여기까지 알아볼게요.
<laughs> 아이씨, 오빠. 우와, 우와. 내가 약간 아메리칸 스타일로 그 뭔지 알지?
응.
어.
이런 거 아니야?
맞아, 맞아. 완벽해.
개멋있는데? 이거는 웃긴 게 아니야, 오빠.
어? 뭐야?
대박이지?
괜찮다.
지키고 상해도 마지막.